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눈빛으로 에이즈 환자를 다 고친다는 거짓신인 의료인 등록됐나? 본인이 병을 고친다, 뭐 내 눈을 바라봐 하면서 이 눈을 가지고, 눈빛을 가지고 어, 이 의료 행위를 하는 것처럼 그렇게 떠들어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자가 눈빛으로 뭐 에이즈 환자 또는 뭐 각종 전염병 뭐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치유할 것처럼 떠들어대고 있는 것이죠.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고, 이자가 이제 한 그 예언서에 나온 예, 의통이라고 그러죠. 의통. 네, 우리가 도통, 뭐 의통, 네. 의술에 아주 그냥, 음? 아주 그 경지에 이르는 그러한 의통을 요걸 또 모방하고 흉내내는 그러한 행태를 보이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눈빛으로 에이즈 환자를 다 고친다는 이 거짓신인 그 의료인으로 등록됐나 한번 보게 되면은요, 양주시청에 이거를 직접 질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자가 계속 병을 고친다라고 떠들어대고 있는데 이 의료인으로 등록됐느냐 그랬더니 의료인이 아님을 확인했다라고 양주시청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거짓 신인은 의료인이 아님을 확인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의료인이 아닌 자가 뭐 진찰을 한다든지, 그 의사들이 뭐 이렇게 각종 기기를 통해서 진찰을 하고, 뭐 심지어는 어 뭐 청진기를 통해서 이렇게 진찰도 하죠. 그런데 의료인이 아닌 자가 진찰하는 것 자체가 이게 문제가 됩니다. 근데 이 자는 뭐 그냥 손가락으로 뭐, 뭐 간이 괜찮나 뭐 이러면서 이 오링 테스트를 하고 앉아 있는데, 이자가 의료인으로 등록이 안 돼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자의 시설 또한 의료시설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뭐 막 의사가 있네 뭐네 막 해갖고 이제 사람들이 의료시설인지 착각을 하게 되는데, 의료시설로도 등록이 안 돼 있고 의료인이 아니다라고 양주시청은 명백하게 밝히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그래서 이자가 그동안 과거부터 이자를 이 보건복지부가 가만 내버려둔 게 이게 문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자가 나는 신령이 붙어있는 사람, 하늘의 일을 하러 와 있다. 나는 에이즈 환자를 눈빛으로 다 고쳐서 세상을 평정해 줄 사람이다. 그리고 자신이 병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주장을 했고, 병을 상담하러 당사에 찾은 사람들에게 입당 원서를 써야 치료나 상담을 해준다는 등의 모습을 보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정작 자신의 약국에서 약을 사먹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 황당함을 자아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이 방송에서 이게 매스컴에서 보도가 된 그러한 내용이에요. 이 과거부터 이자는 계속해서 이런 주장들을 해왔던 것이죠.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자가 이러한 부분들 계속해서 자신이 병을 고칠 수 있는 것처럼, 또 나중에 대통령이 되면 바빠서 눈빛 치료를 못 해준다라며 눈빛 치료를 위해 교주시설을 방문할 것을 추천했다라는 거예요. 그가 말하는 눈빛 치료는 예, 나와 눈을 마주치면 병이 싹 낫는다라는 발언을 응용한 예, 그러한 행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와 눈을 마주치면 병이 싹 낫는다. 그러니까 이런 신비주의를 가지고 예, 본인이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고 이러면서 여러 문제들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자가 이게 지금 뭐 하루 이틀의 얘기가 아닙니다. 과거부터 언론 방송에 이런 문제가 계속 터져 나왔고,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 사회적인 고발이 계속 이루어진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자가 지금까지도 이 의료인 행세를 한다는 거, 이러한 부분들은 용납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자기가 의사가 되고 싶다든지 다른 사람을 치유해주고 싶다든지 그러면은 자기가 의사가 되든지, 응? 아니면 뭐 물리치료사라도 되든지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어떤 노력을 기울이지 않고 본인이 그냥 에이즈 환자를 다 고친다, 눈빛으로 고친다, 이게 얼마나 아주 쉬운 얘기입니까? 쉬운 얘기. 그러니 에이즈 환자 예를 들어서 입장에서는 그냥 뭐 썩은 동아줄이라도 잡고 싶은 심정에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거짓 신인에게 갈 수밖에 없는 거죠. 또 세상에 많은 사람들도 어? 질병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이 정말 뭐 이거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 있는데, 어 여기 보니까 어, 이자가 하늘에서 내려온 어, 그 자고, 그리고 우주 만물을 창조했고 병을 고친다 이런 소문들을 막 내니까, 그러니까 여기 가가지고 결국에는 돈을 내고 어, 돈을 내고 뭐 에너지 치료니 뭐니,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뭐 자기가 천국에 보내준다 그러면서 어? 삼백만 원씩 받고 있고, 또 뭐 대천사를 넣어준다 하면서 일억을 받고 있고, 죄사함을 해준다 백만 원 받고 있고, 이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우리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자에 대해서 보건복지부도 책임이 있다. 보건복지부나 식약처가 큰 책임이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건복지부와 식약처가 강하게 나서서 아주 늦었지만, 너무 늦었지만 이 문제에 대해서 바로 잡을 의지를 보이지 않으면 안 된다. 더 많은 피해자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 우리가 아파, 아프면 마음이 얼마나 약해집니까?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이 병이 치유가 안 된다 그러면은 그 얼마나 연약한 마음 속에서 죽음에 대한 공포까지 느낄 수 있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이자가 나는 다 치료한다, 나는 신이다, 그리고 에, 혹시 죽어도 내가 천국에 보내준다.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 사람들의 그 연약한 마음을 이용하고 있는 것입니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 문화체육관광부 같은 경우에도 어, 자기들이 그 종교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 음, 규정도 없다 이렇게 말할 것인가? 보건복지부나 식약처가 그냥 눈 가리고 아웅 할 것인가? 양주시청이 이 문제에 대해서 앞으로 벌어질 엄청난 일들이 있을 텐데 여기에 대해서 그냥 어, 다른 곳만 쳐다보고 있을 것인가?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고, 또 양주경찰서, 양주경찰서 입장에서는 정말 엄정한 잣대를 대고 이 문제를 해결할 의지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많은 국민들의 지탄을 받으면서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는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